자, 건강보장제도의 이해에 대해서 팔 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눈에 쏙. 예, 뭐 안 나왔어요. <laughs> 예, 안 나왔습니다. 예. 예. 건강보험의 일반에 대해서는 십구 회차, 최근 나온 게 십구 회차였어요. 뜸하죠? 근데 여러분 때 또 나올 수 있어요. 또 있어요. 일정한 패턴이 있어요. 십이 회 때 나오고 뜸하다가 십육 회 때 나오고 뜸하다가 십구 회 때 나오고, 그러면 텀상으로 봤을 때 여러분 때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. 뭐가? 요 부분에 대해서. 건강보험의 정의, 목적, 역사, 특성과 기능, 관리 운영 방식, 건강보험 통합에 대해서. 역시 저랑 같이 할 겁니다. 꼼꼼하게. 그 다음에 건강보험의 주요 구성. 아유, 뭐 자주 출제되고 있네요. 우리 키워드 백팔십삼 번. 그래서 건강보험의 보험자와 적용. 보험자라는 거는 공단이에요. 고민도 하지 마세요. 보험자 그러면 공단, 뭐 건강보험공단, 여기는 건강보험이니까, 또는 뭐 연금으로 따지면 연금공단, 그 다음에 뭐 근로복지공단, 공단, 공단. 공단이 뭐다? 보험자. 그 다음에 나 같은 사람 기여를 하고 보험료 납부하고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보험료를 받는 사람은 뭐라고 한다? 피보험자. 공단, 보호자, 피보험자. 공단, 보험자, 피보험자. 특히 급여의 종류와 진료비 지불 방식. 그래서 그 유명한 행위별 수가제가 뭐냐? Fee for Service. 포괄 수가제가 뭐냐? Disease, 어, 디알지, Disease Related Groups, 어, 포괄 수가제. 그 다음에 이제 인두제가 뭐냐? 어, 총액 계약제가 뭐냐? 주로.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텀상으로 이십삼 일 때 나올 때가 됐어요. 분명히. 대통령께서도 되게 강조하거든요. 그래서 주요 내용과 급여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기출경향 살펴보기. 건강보험제도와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의 전반적인 내용. 그러니까 맞아요. 여기는 주로 전반적인 내용은 맞아요. 두루. 사례보다는 전반적으로 알고 있느냐 이렇게. 그래서 적용 대상, 보험료, 진료비 지불 방식, 급여 종류 등 세부적인 내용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도 동, 대동소이합니다. 그래서 급여 대상, 급여 종류, 보험료 징수 및 관리 등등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일 점 이 문항이 출제되고 있습니다. 오 개년 동안. 그래서 주로 국민건강보험제도가 칠 문항, 그 다음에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가 오 문항 순으로 출제가 됐는데 거의 대동소이하다. 비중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팔 장 건강보험, 그러니까 건강보장제도의 건강보험과 노인장기요양보험 합쳐서 이 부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